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도 양모펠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만들 양모펠트의 이름은 갈색 줄무늬 고양이입니다. 눈이 땡그란 게 노을이랑 비슷해서 골라봤어요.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국어로만 되어 있는 설명서와 넉넉한 양의 양모, 그리고 꼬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철심이 들어있고 눈알과 함께 부자재들이 들어있습니다. 고양이 목에 달 방울과 끈도 들어있습니다. 바늘도 있어요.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머리를 먼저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머리 크기의 양모를 잡아서 돌돌돌돌 말아준 후 그 다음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무한의 찌르기 공격 시작! 놀랍게도 이번 양모 펠트를 만들 때 손을 단 한 번도 찔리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찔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번 패키지 양모에는 이런 두꺼운 실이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두꺼운 애들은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말도 잘 안 듣고 눈에 거슬리거든요. 머리 모양은 약간 타원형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모양이 나와서 눈 위치를 잡아줄 거예요. 눈 구멍을 만들 때는 중심점에서 돌리듯이 찔러주면 됩니다. 짠! 하얀 먼지같이 생겼어요. 다음엔 먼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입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보통 이렇게 털을 위에 얹어서 모양을 만드는데 여러 번 수정해서 만들기 때문에 초기에는 좀 이상합니다. 지금은 코를 만들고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이제 조금 볼륨이 살아 보이죠? 눈알을 빼니까 토끼가 됐어요. 그래서 토끼로 바꿔야 하나 정말 고민이 됐습니다. 고민을 하면서 몸통을 만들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다리를 따로 만들지 않고 몸통 만들 때 한 번에 만들어 봤습니다. 하트 만들듯이 다리 모양을 잡아줬는데 이거 좀 어몽어스 같지 않나요? 다음엔 어몽어스를 만들어 볼까? 이제 몸통을 매끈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모를 얇게 펴서 더해줍니다. 크기도 얼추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귀를 만들어줄 차례. 이번 귀는 접어가면서 만들었어요. 끝쪽은 일 구 바늘로 정리해줍니다. 귀 안쪽은 분홍색으로 색을 입혀줬습니다. 이제 머리에 귀를 달아줄 거예요. 제법 고양이 느낌이 나죠? 이제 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양모를 얇게 편 다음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 말아주고 바늘로 찔러서 모양을 고정시켜줍니다. 잘 안 될 땐 이렇게 싹싹 빌면 잘 만들어져요. 양쪽 끝은 일 구 바늘로 정리해줍니다. 길이나 모양이 완성되면 가위로 반을 나눠줍니다. 잘린 쪽도 일 구 바늘로 정리하면 팔 두 개 완성! 이제 마지막으로 꼬리를 만들 거예요. 몸 길이에 맞게 철사를 잘라주고 양모를 돌돌 감아줬어요. 그리고 또 빌었습니다. 잘 만들어줘라. 끝만 정리해주면 꼬리도 완성! 이제 머리와 몸통을 이어주고 팔도 붙여주면 하얀 고양이 완성! 네? 영상이 왜 끝나가는 분위기냐고요? 이 하얀 고양이가 치즈 고양이로 변신하는 모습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하루를 행복하게 합니다.